우리에게 줄 새로운 의뢰가 있다면? 맞아. 의뢰인이 너희를 지명한 일이 있어. 지명? 으, 좀 긴장되네. 어, 무슨 의뢰인데? <laughs> 걱정 마. 위험한 의뢰는 아니야. 너희도 들었겠지만 최근 이나즈마에서 빛나는 이로도리 축제라는 큰 축제가 열릴 예정이야. 어, 예, 축제다. <laughs> 어 그러고 보니 이나즈마 축제는 안가본것 같네. 이번 축제는 야시로 붕행과 야의 미코님이 준비하셨어. 너희에게 의뢰를 보내신 분도 야의님이고. <laughs> 미코는 기발한 아이디어가 많으니까 축제를 열면 분명 재밌을 거야. 미코를 찾으러 바로 나루카미 다이샤로 가보자. <laughs> 무슨 인물을 주려는 걸까? <laughs> 멀리 갈 필요 없어. 야의님은 지금 하나미 자카에 있는 야의 출판사에 계시니까 너희를 거기로 부르셨어. 근처에 있었구나. 그럼 어서 가자! 자, 자. 아라타니, 크로다. 그쪽 상황은 어때? 네, 야에님. 야에 야애 출판사 서적과 개인이 의뢰한 인쇄물은 어제 오후에 전부 재분해서 발송했습니다. 음, 좋아. 무라타는? 하늘 정원과 항해의 바람에서 라이덴 쇼군으로 환생하면 천하무적이 된다와. 부탁해요. 나의 여우 신성 궁사님의 재료 준비가 끝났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좋아. 오노데라는? 오. 어... 오노데라. 아, 어, 어, 네, 네. 오늘입니다. 신간 발매회 준비도 문제없습니다. 오노데라, 이번 발매회는 네가 제안했잖아. 그럼 네가 우리 대장인 셈이지. 자신감을 더 보여봐. 하, 걱정 마, 이 기획은 반드시 성공할 테니까. 내 예감이 말하고 있어. 요 며칠 특별히 휴가를 줄 테니 이참에 푹 쉬어. 발매회 당일은 눈코 뜰새 없이 바쁠 거야. 감사합니다, 야에님 자자, 자. 다들 자기 임무 잘 알겠지? 시간 없으니까 빨리빨리 움직이자고 해산. 안녕 꼬마들. 벌써 내 의뢰를 받은 모양이구나. 미코다, 축제가 다가오는데 나루카미 다이샤로 안 돌아가고 여기서 라이트 노벨 사업 때문에 바쁜 거야? 설마. 우리더러 축제일을 대신하라고 부른 건 아니겠지? 흥! 그런 의뢰는 받지 않을 거라고! 이런, 그거 참 슬프네. 열심히 축제 준비하고 있는데 빈둥거리는 사람 취급하다니. 꼬마들, 축제라고 꼭 나루카미 다이샤랑 관련 있다고 누가 그래? 응? 아니야? 여긴 이나지마잖아! 뭐 그렇긴 하지만, 세국령이 풀린 지금의 이나지마는 더 이상 예전처럼 불변을 고집하는 나라가 아니야. 그래서 나랑 야시로 봉행은 틀에 박힌 전통 축제 대신 이나지마 스타일이 있으면서도 글로벌하고 색다른 문화 축제를 열기로 했어. <laughs> 이로도리 축제의 역사부터 설명해야겠네. 전설에 의하면 고대 이나지마에 노래와 시집기에 능한 다섯 시인이 있었는데 사람들은 그들을 다섯 가선이라고 불렀대. 해마다 다섯 가선 중한 명이 대표로 다섯 명이 쓴 시집을 효군에게 바쳐서 감정을 받았고, 이는 고상한 이야기가 되어 전해져 왔어. 그들 덕에 당시 이나지마의 문화가 매우 번영했다고 해. 나중에 사람들이 그들을 모델로 다양한 스타일의 다섯 가선 이야기를 창작했고, 창작해 주는 즐거움에 감사한다는 의미로 이로돌이 축제도 생겨났지. 우와, 다채로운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축제구나. 응. 음, 옛말로는 풍화라고도 하지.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다섯 가선과 축제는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졌어. 그래서 이번에 에로돌이 축제를 다시 열어서 라이트 노벨 창작을 핵심으로 한 문화교류전을 펼칠 거야. 으, 잠깐, 라이트 노벨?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 짓지 마. 옛날엔 시가 유행했지만 지금은 유행의 주체가 라이트 노벨이 됐을 뿐이야. 중요한 건 형식이 아니라 창작 자체라고. 과거에 갇혀서 정해진 형식과 내용에 집착하면 좋은 작품을 쓸수 없어. 현재에 집중하자라는 핵심도 지금의 이나지마랑 일맥상통한다고 생각하지 않아? 이 기회에 티바트가 라이트노벨을 통해 이나지마를 새롭게 알게 된다면 읽어 양득이지. 아 위험했어. 너 아니었으면 미코 말빨에 말릴 뻔했다고. 흥! 미코, 우리 속일 생각 마. 우리가 아는 너라면 이 축제도 네 개인적인 흥미로 결정한 게 분명해. <laughs> 내 취미를 부정한 적은 없어. 다만 소설이든 축제든 새로운 개념으로 이목을 끄는 건 필수야. 어때? 이로돌이 축제에 얼마나 재밌는 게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laughs> 어, 어, 구, 궁금해. 어, 솔직히 엄청 궁금하지. <laughs> 따라와. 이도의 축제 장소로 가자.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될 거야. 거기에 특별히 이번 임무를 설명해 줄 사람이 있어. 일오도리 어? 축제 기간에 왕국감사 주변은 라이트노벨 주 전시 구역이 될 거야. 대량의 공식 작품과 동인 작품이 전시될 거고, 한정 증정품, 추첨, 신간 발매회 등 다양한 행사가 준비돼 있어. 만국 상해앞 작은 광장은 축제 기간 동안 국화생 광장이라고 불릴 거야. 음, 근처 가게에서 마이트 노벨 특별 콜라보 상품도 판매할 예정이니까 놓치지 마. 우와, 뭐랄까, 평범한 축제랑 좀 다르지만 다른 의미로 정말 대단하네. 어? 어, 미코, 광장 중간에 있는 빈 판자들은 뭐야? 아, 그건 말이지. 야이님이 믿음직한 조수가 도오로 올 거라고 하셨는데 역시 두 분이었군요. 여행자 페이몬, 오랜만이네요. 잘 지내셨나요? 아야토, 이번 축제는 너처럼 바쁜 사람도 참가하는구나. 축제 준비는 야시로 봉행의 일인 거려. 이로들이 축제는 야이님이 심혈을 기울이셨으니 저도 당연히 도와야죠. <laughs> 아야토? 다 아는 사람들인데 왜 격식을 차리고 그러니? 마침 여기 있는 전시용 판넬 얘기 중이었어. 이 둘의 임무에 관한 거니까 네가 자세히 설명해 줘. 1호돌이 축제의 기원이 다섯 가선인 건 아시죠? 이 다섯 판넬은 그들의 초상화를 그리기 위해 준비한 겁니다. 이번 1호돌이 축제는 이나즈마가 쇠공령을 해제한 후 처음으로 여는 대형 축제이고 문화예술과 연관이 있기도 해요. 그래서 야시로 봉행이 직접 외국의 문학의 유명인사를 초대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초상화를 그릴 분은 멀리 몬드에서 오신 화가분이랍니다. 이나즈마에 계시는 동안 손님분들의 숙식은 야시로 봉행이 준비하겠지만 멀리서 오셨으니 적응 안 되실 수도 있겠죠. 이럴 때 이나즈마와 티바트 각국에 대해 잘 아는 분이 가이드를 맡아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거예요. 맞아요. 항구에서 손님들을 맞이해서 만국 상회까지 모셔다 드린 후에 적절한 도움을 주셨으면 합니다. 입항 시간표에 선인들이 탑승한 배에 자세한 정보가 있으니 위에 있는 시간에 맞춰서 항구로 나가시면 됩니다. 자자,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난 편집자들이랑 회의가 있어서 먼저 가볼게. 축제 때 야외 출판사 편집자들은 대부분 원국감사 근처에 있을 거야. 무슨 일이 있으면 거기로 찾아가 봐. 이번 축제는 삼봉행이 협력해야 하는 만큼 처리할 일이 많아서 저도 이만 가보겠습니다. 손님맞이를 잘 부탁해요. 아야토가 준 시간표에 배편의 상세 정보가 있어. 잘 확인해서 시간 입항 시간표의 정보에 따르면 오늘 몬드에서 오는 배가 한척있어 다섯 가선의 그림을 담당하는 화가도그 배에 탔을 거야! 아! 어? 시간이 얼추 다 됐네! 항구로 가자! 모량겠량 주술 몬드에서 이나즈마 일오도리 축제에 참여하러 왔지? 우린 너희를 섬으로 안내할 축제 가이드야. 맞아, 우린 몬드에서 온 음유시인이야. 최근 이나즈마가 많이 변했다고 들었는데, 여기서 시의 영감을 얻었으면 좋겠어. 하이, 다 음유시인이라며, 각설이 찾는 중이지. 어? 이상하다. 각설이는 몬드에서 꽤 유명할 텐데, 왜 초대를 못 받았지? 어? 대체 왜? 아 듣고 보니 그렇네 벤티는 이제 몬드의 관리자가 아니지만 신이긴 하니까 축제 있다는 말에 신나서 이나즈마로 달려오면 유치한 건 둘째치고 세면이안설 거야. 병야 기사 언니, 베이몬. 우와, 클래 너도 이로돌이 축제에 초대받았어? 아니, 초대받은 사람은 알베도 오빠야. 근데 요즘 기사단이 너무 바빠서 알베도 오빠가 여기 사람들한테 클레 가족용 통행증을 신청했어. 여행자 페이몬. 안녕? 이나즈마에서 일오도리 축제를 연다고 듣곤 너희를 볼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 다섯 가 선의 그림을 그리기 위해 초대받은 사람이 역시 알베도였구나. 그림에 대해 이미 알고 있나 보네. 난 이나즈마에서 백악이라는 필명을 써. 참 만국상회가 어디 있는지 알아? 이따 야외 출판사의 편집 팀장님과 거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만국상회는 너희가 이도에서 묵을 곳이기도 해. 목적지가 같네. 잘됐네. 그럼 가자. 클레 천천히 가 사람들이랑 부딪힐라 휴 오는 길에 클레에게 이나즈마에 관한 얘기를 많이 들려줬는데 그러지 말걸 그랬나 오는 길에 잠도 안 자고 이나즈마에 도착하니까 더 쌩쌩해졌어 이상하다 히라야마 편집 팀장님이 아직 안온것 같아 분명 나보다 일찍 도착한다고 하셨는데 곤란하네 실은 히라야마 씨가 오늘 만나서. 다섯 가선의 상세 자료를 주시기로 했거든. 그래야 구체적인 그림을 구상할 수 있으니까. 알베도 뭘 그려야 하는지도 모르고 이나즈마에 온 거야? 다섯 가선의 이름만 알아. 아주 오래된 이야기라 오늘 날까지 전해진 내용이 아주 적거든. 그래서 그분이 자료를 더 찾아주기로 했어. 난 영감만 떠오르면 빨리 그리는 타입이니까 그분이 정리한 내용을 오늘 받겠다고 했지. 되는데? 그림은 축제 단계에 따라 하나씩 공개할 예정이야. 첫 번째 스위코의 그림은 모래 이로도리 축제가 정식 개막하기 전에 완성해야 해. 모래 어, 그럼 시간이 엄청 촉박하잖아. 괜찮아. 라이트 노벨 사파를 그릴 땐 원고가 해상 운송이라 더 아슬아슬했거든. 저번 달엔 침추 습검록 최신권을 이로도리 축제에 출시할 수 있도록! 마지막 장 사파를 원고 받은 당일에 완성했어. 사파가 이나즈마에 도착하자마자 인쇄에 들어갔다고 해. 어떻게 나왔는지 나도 아직 몰라. 으, 네 창작 환경이 안타깝다고 할지, 네가 천재라고 칭찬해야 할지 모르겠네. 물론 가능한 한 빨리 자료를 받으면 좋겠어. 그래야 준비를 충분히 할수 있으니까. 그래. 요 며칠 야외 출판사 편집자들은 원곡감사 근처에 있을 거라고 했어 알베도, 편집팀장이 거기 있을지도 몰라 우리가 안내할게 좋아, 클레 넌 잠을 못 잤으니까 만국상의 숙소에서 좀 쉬고 있어 금방 돌아올게 응, 알겠어 걱정하지 마, 알베도 오빠 클레 말잘 들을게 아 진짜 하필 이럴 때 오노데라 씨가 휴가라 연락이 안 되더니 이따 크로다 씨랑 이나즈마상으로 돌아가서 추가 인수할게요. 근데 책 수요가 너무 많아서 이걸로 될지 모르겠네요. 오늘 발견해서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에요. 더 늦었으면 정말 방도가 없었을 거예요. 아 창고에 있던 수상한 녀석이 한 짓일까요? 그 일을 알아보려고 팀장님이 그쪽으로 가신 거잖아요. 어, 저기 무슨 일이야? 아, 여행자. 내부의 일이니까 신경 쓰지 않아도 돼. 무슨 일로 왔어? 히라야마 편집 팀장님을 찾으러 왔어요. 어디 계시는지 아세요? 팀장님이라면 지금 항구에 있는 창고에. 무라타 씨, 잠깐만요. 혹시 다섯 가선의 그림을 그리러 오신 배각 선생님이신가요? 맞아요. 전 쿠로다라고 합니다. 다섯 가선의 자료를 찾으시는 거죠? 죄송하지만 만국 상회에서 잠시 쉬고 계시면 바로 팀장님께 연락해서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번거로울 필요 없어. 다들 바빠 보이는데 우리가 직접 찾아갈게. 아그 그게 저 혹시 침추수검록 최신권에 문제라도 생겼나요? 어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히라야마 씨한테 받을 자료가 있다는 걸 다들 아시는 걸 보면 그분이 깜빡하신 게 아니라 돌발 상황이 생긴 거겠죠. 제가 백악인 걸 알면서도 히라야마 씨를 못 찾아가게 막고 계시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침추 수검록에 문제가 생긴 것 같으니 본능적으로 저한테 숨기려고 하신 거죠 그게... 부끄럽지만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그럼 백악 선생님, 솔직히 말할게요 사실 오늘 누가 항구에 있는 이로돌이 축제 화물창고에서 수상한 외국인을 발견해서 텔리오 봉행을 불렀습니다 없어진 물건이 있을까 걱정된 텔리오 봉행은 창고를 빌렸던 모든 사람에게 연락했는데 거기 보관됐던 심추 습금록 신간이 전부 사라져 버렸지 뭡니까? 뭐? 책이 사라졌다고? 쉿, 조용히 해. 그 책들은 이로돌이 축제 맨 마지막 단계에 처음 발매될 거예요. 치목 선생님도 발매회에 오실 예정인데. 심각한 상황인 만큼 팀장님이 바로 창고로 가셨어요. 그 외국인이 도난 사건과 연관이 있는지 알아보러요. 그렇군요. 침추 수검록이 예정대로 출시 못되면 안타까운 일이죠. 침목 선생님에게도 불공평하고요. 히라야마 씨가 한곳쪽창고로 가셨죠? 제가 가볼게요. 도울 게 있을지도 몰라요. 침추 수검록의 작가 침목이라면 행추 아니야? 응? 음? 누군지 알아? 아, <laughs> 자기 책이 없어졌다는 걸 알게 되면 행추가 슬퍼할 거야. 우리도 알베도랑 같이 가자. <laughs> 에? 너너너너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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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왜 여기 있어? 탄녀봉행은 공모 집행 중이니 내가 여기 있는 게 당연하지. 아니, 사라 너 말고. 각설이. 설마 창고에 있던 수상한 외국인이 너는 아니겠지? <laughs> 미안. 확실히 나인 것 같네. 절도와 미립국 혐의에서 벗어나기 전까지 멋대로 입을 열지 말라고 했을 텐데요. 여행자 페이몬, 자칭 음유시인이라는 이 몬드 사람과 아는 사이인가? 아, 사라, 우리가 아는 각설이는 절도를 범한 애가 아니야. 아, 근데 미립국은 또 뭐야? 본인이 이로도리 축제에 초대 손님이라고 주장하지만 초대장이 없어. 그래서 미립국했다고 의심했지. 방금 항해의 바람에 민들레 줄을 담는 화물 상자에서 그를 발견했거든. 수사에 도움이 된다면 얼마든지. 벤티도 설마... 진짜 미립국 했어? 와, 얼마 만에 보는 건데 만나자마자 의심의 눈초리로 날 보다니. 하아, 너희도 전에 비슷한 방법으로 이나즈마에 왔다고 들어서 이해해 줄줄 알았는데 비슷한 방법? <laughs> 장난이야, 안심해. 나에게 초대장을 보낸 사람은 야시로 봉행의 카미사토 아야토야. 이걸 아는 사람이 미립국자일 리가 없지? 시인들이랑 같은 배에 안탄 거야? 그야 초대장을 받고 이나즈마에 더 일찍 오고 싶었기 때문이지 마침 민들레주 운송선을 만나서 같이 출발했어 선장이 나랑 죽이 잘 맞더라고 오는 길에 좋은 술을 많이 얻어 마셨어 아마 민들레주와 이나즈마 술의 맛을 비교하다가 화물 상자에 누워서 잠들었을 거야 일어나 보니까 창고에 있었어 그리고 여기 이 텔료봉행의 대장님이 상자 위에서 날 노려보고 있었지 으이 벤티 입에서 나온 말이라 신뢰는 가는데 으이, 그래도 너무... 아, 실례합니다. 전 물건을 잃어버린 야외 출판사 사람입니다. 몇 가지 묻고 싶은 게 있어요. 방금 그쪽이 얘기한 대로라면 저곳 이 창고에 있었던 거죠. 혹시 수상한 소리 못 들었습니까? 그러고 보니 주변에서 희미한 발소리를 듣긴 했지. 게다가 한 번이 아니었어. 근데 이상하다는 생각은 안 들었는데? 소리가 났는데 이상하지 않다니요. 그렇구나. 그 알베도, 뭐 발견한 거 있어? 도둑이라면 보통 자물쇠를 따거나 물건을 뒤적거리잖아. 벤티는 그런 소리를 못 들었다는 거지. 여긴 창고니까 매일 대량의 화물이 드나들어. 사람들의 발소리가 들리는 게 정상이야. 어, 그럼 분실된 책에 대한 단서가 하나도 없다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방금 들은 사실로 적어도 세 가지 결론을 내릴 수 있죠. 첫째, 충동적으로 책을 훔친 게 아니라 계획적으로 움직였다는 것. 둘째, 상대는 창고를 아주 잘 알고 열쇠도 있었다는 것. 셋째, 역시 여행자야. <laughs> 그 무거운 책을 혼자 단시간에 옮길 수 없으니 분명 공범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벤티는 범인의 특징과 매치가 안 되죠. 음, 방금 말한 추측에는 저도 동의합니다. 히라야마 편집팀장님텐여봉인이 계속해서 창고 관련 인원을 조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부탁드릴게요. <laughs> 그럼 나 가도 되지? 멈추시죠. 절도 혐의는 벗었지만 이나즈마에 합법적으로 왔는지는 아직 결론이 안 났습니다. 어라라 아깝네. 이대로 넘어갈 줄 알았는데 사라는 엄격하니까. 어, 벤티, 네 초대장은? <laughs> 미안 어디에 뒀는지 기억이 안 나. 그거 엄청 중요한 물건이잖아. 중요하니까 계속 손에 들고 있었지. 짐도 안 가져왔는데 주머니는 작아서 안 들어가더라고. 이상하네. 많이 마시긴 했지만 분명 잘 넣어뒀는데 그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내가 얼마나 뿌듯했다고. 계속 손에 들고 있었으면서 왜 다시 넣은 거야? 몬드와 이나즈마의 술을 열심히 비교하고 있었단 말이야. 양손에 한 잔씩 들고 있었지. 그럼 초대장을 들 손이 없잖아? 초대장을 아무데나 두면 까먹을 게 뻔하고. 그렇다면 거기밖에 없네. 너도 알겠지? 어, 뭐야? 둘다 초대장을 어디에 뒀는지 알겠어? 역시 너야. 야시로 봉행에서 보낸 초대장이 맞군요. 이제 이 손님의 신원에 대해 더 이상 의문 없습니다. 어쨌든 오늘 저녁부터는 만국상회에서 먹는 게 좋을 겁니다. 그럼 이만 실례하죠. 사라가 갔어. 히라야마한테 자료 받으러 가자. 히라야마 씨, 오늘 만나기로 약속한 배각입니다. 아, 백악 선생님이시군요. 이나지마에 오시자마자 이런 일을 겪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아, 여기 다섯 가선의 자료입니다. 저희가 찾을 수 있는 정보는 전부 여기 기록했어요. 한번 볼게요. 역시 제 예상대로네요. 스이코, 아오이노 오키나는 다섯 가선의 진짜 이름이 아니에요. 다섯 가선의 이야기는 다양한 내용으로 세간에 전해지지만 자세한 내용은 더 이상 알아볼 방도가 없다. 하, 안타깝네요. 그래도 다섯 가선의 이야기가 비슷한 양식으로 쓰였다는 걸 알았으니 소확은 있어요. 알베도, 그런 정보도 그림에 도움이 돼? 방향을 제시하긴 하지. 하지만 인정할게. 가장 중요한 영감이 아직 부족해. 아, 죄송합니다. 자료가 부족하긴 합니다만, 현재로선 다른 자료를 또 찾을 수가 없어요. 다만 야인님께서 다섯 가선의 전술은 다양하게 변해와서 사람들 마음속에 각자 다른 이야기를 품고 있다고 하셨어요. 그러니 선생님도 마음의 소리를 따라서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재밌는 내용을 창작하시면 됩니다. 응, 음, 확실히 미코가 해법한 얘기네. 걱정 마세요. 그림에 관한 건 저한테 맡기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백악 선생님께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일이 있는데 내일 아침에 침추습 검록의 침옥 작가님이 배를 타고 인하지마에 오십니다. 만약 만나게 되면 책이 도난됐다는 얘기는 하지 말아주세요. 책을 되찾든 아니든 신간 발매회는 저희 야의 출판사가 어떻게든 순조롭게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도 이만 가볼게요. 휴, 여긴 이제 다 해결됐네. 우리도 가자. 어? 벤티, 거기서 뭐해? 나 버리고 간다. 여행자, 알베도, 잠깐 와볼래? 너희한테 보여주고 싶은 재미있는 게 있어. <미나 스마의 이승봉거리를 먹어보자> 어, 벤티, 이 쪽지는 뭐야? 아침에 창고에서 일어나 보니까 내가 자던 화물 상자에 떨어져 있었어. 그땐 상자에 떨어진 쓰레기인 줄 알고 별 생각 없이 대충 보고 이 근처에 쑤셔 넣었지. 근데 지금 보니까 이쪽지에 있는 내용을 너희도 봐야 할것 같아. 어디 보자. 어, 스이코편? 어, 잠깐 스이코라면 다섯 가선 중한 명이잖아. 이 시의 이야기를 대충 설명하자면 가선 스이코가 술에 취해서 쇼군에게 전할 시를 도난당했다는 내용이야. 음 어디서 들어본 전개 같은데. 들어본 정도가 아니라 어제 네가 겪은 일이랑 완전 판박이잖아! <laughs> 그래서 더 재밌지 않아? 응, 음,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이 쪽지를 남긴 사람이 범인이 아니라면 그 과정을 목격한 사람이겠지. 하지만 그렇게 한 이유가 뭐지? 더군다나 상대가 목격자라면 왜 절도 행위를 막지 않았을까? 자, 자! 일단 복잡한 건 생각하지 말자고. 모처럼 다들 이나지마에 모였는데. 야, 넌깬지 얼마 되지도 않았으면서 또 술이야? 알베노는 작품도 그려야 된단 말이야. 너처럼 한가한 녀석이랑 어울릴 시간 없거든? 아니, 괜찮아. 같이 가서 한잔하자. 내가 살게. 으, 잠깐! 어, 그, 그림 안 그려도 돼? 말했잖아. 난 영감만 있으면 빨리 그리는 타입이라고. 지금 가장 중요한 영감을 이미 찾았어. 게다가 작품의 모델로 삼으려면 그만한 보수를 줘야지. <laughs> 그럼 맛있는 안주도 시키자. 한해는 스이코가 쇼군에게 시집을 감정받기 위해 천수각으로 향했다. 그러나 아오이노 오키나가 쓴 시편의 한 장이 뜯겨 나간 바람에 스이코가 신문을 받았다. 스이코는 죄를 인정했고. 전날 밤 주점에서 거하게 마셨다고 시인했다. 그가 취해 있을 때 누군가가 다가오는 것을 느꼈다. 우 와, 이 역시 알베도야. 진짜로 일러도리 축제 개막 전에 첫 번째 그림을 완성했어. 좋은데 이나즈마의 스타일도 있고 현대인의 기준에도 잘 맞아. 특히 캔버스에 있는 내 모습은 고니 자고 있는데도 기품이 넘치네. 이봐, 각설이. 너무 우쭐대지 마. 넌 모델일 뿐이지. 그 그림 속 인물은 네가 아니라고. 알베도, 이제 뭐 그릴 거야? 다음은 다섯 가선 중에 아오이노 오키나야. 알베도, 그건 좀 나중에 그리는 게 어때? 또 비슷한 걸볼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비슷한 거? 다섯 가선 이야기가 적힌 다른 쪽지겠지. 자료에 따르면 전해져 내려오는 다섯 가선 이야기는 총네 편인데, 지금 나타난 건 하나뿐이야. 쪽지를 남긴 의문의 정체가 다시 나타날 거라고 생각해? 충분히 그럴 수 있지. 다섯 가선의 이야기 자체에도 신경 쓰이는 게 있어. 자료에는 다섯 명의 가선이 있다고 했지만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는 한 이야기당 네 편이야. 이야기 중에 유독 크로누 씨가 단독으로 나오는 편은 없는 듯해. 솔직히 네가 얘기한 내용은 나도 궁금해. 하지만 뭔지 이런 말이 있지. 바람은 이야기의 씨앗을 가져오고. 시간은 그 씨앗을 싹트게 한다. 지금은 일단 천천히 기다려보자.